아무리 좋은 향기라도 같은 장소에서 십 분 정도만 있어도 좋은 냄새인 줄을 모릅니다. 마찬가지로 역겨운 냄새도 한참 맡고 있으면 나쁜 냄새인 줄을 모르게 됩니다. 지금 내가 처한 환경이 아무리 좋아도 시간이 지나면 좋은 환경인 줄을 모르는 것과 같이 우리들은 내가 처한 환경이 좋은지 나쁜지 잘 판단하지 못하는 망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막연히 느낌으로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 좋다 나쁘다고만을 판단합니다. 우리는 경험하지 못한 곳으로 여행을 떠나 새로운 세상과의 만남을 통해 나의 환경이 좋은지 안 좋은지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따져본 연후에 감사할 일은 진심으로 감사해야 합니다. 개선해야 할 것은 개선해야 합니다. 망각은 나를 망가뜨리는 가장 나쁜 적이지요.